을미사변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팔일은 일본이 조선의 정치적 개입을 강화하기 위해 주도한 명성황후 시해 사건으로 일본의 제국주의적 의도가 명확히 드러난 역사적 비극입니다. 이 사건은 일본의 침략적 야욕과 조선 내 권력 갈등이 얽혀 일어났습니다. 사건의 배경, 전개, 결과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배경. 명성황후는 조선의 고종과 결혼해 국왕의 배우자이자 국정을 함께 이끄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당시 조선은 중국 청나라와 일본 사이에서 외교적 균형을 유지하며 자주성을 지키려 했지만 천팔백구십사 년 청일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하면서 조선에 대한 일본의 영향력이 급격히 확대되었습니다. 명성황후는 일본의 간섭에 반대하며 러시아와 협력해 일본의 압박에 대항하려 했습니다. 일본은 이를 위협으로 느끼고 조선 왕실 내에서 명성황후를 제거함으로써 자신들의 영향력을 유지하려고 계획했습니다. 이. 사건의 전개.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팔일 새벽 일본의 공사 미우라고로와 조선 주재 일본 공사관 관계자들이 조직한 일본인 무사들과 낭인들이 경복궁에 침입했습니다. 당시 조선의 군사들도 일본의 위협에 속수무책이었고 일본군의 지원을 받은 무리들은 쉽게 궁에 진입했습니다. 이들은 명성황후가 있는 장소를 찾기 위해 궁궐 안을 수색했고 마침내 명성황후를 발견한 후 잔혹하게 살해했습니다. 시신은 심하게 훼손된 뒤 불태워졌다고 전해집니다. 일본은 이 모든 과정을 은폐하고 사건을 조선의 내정 혼란으로 포장하려 했습니다. 삼. 주요 인물. 미우라고로. 당시 조선 주재 일본 공사로 을미사변의 기획자입니다. 하세가와 요시미치. 조선에 주둔한 일본군의 사령관으로 사건을 돕는 역할을 했습니다. 호리구치 구마이치. 일본 영사관의 영사관보로 사건에 가담해 일본 측 인사에게 편지를 보내 자신들의 행동을 묘사했습니다. 일본 낭인들. 미우라가 고용한 이들은 시해를 직접 실행하며 일본 정부의 묵인 아래 궁궐에 침입해 명성황후를 죽였습니다. 사. 사건의 결과와 영향. 을미사변 이후 조선의 정치 상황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일본은 사건에 대한 책임을 피하려 했고 일부 가담자들을 조사했으나 모두 무죄 판결로 끝났습니다. 일본은 조선에서의 영향력을 더욱 강화했고 조선의 반일 감정이 크게 일어났습니다. 특히 이 사건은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하는 아관파천으로 이어졌으며 조선 내에서 반일의식을 고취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을미사변은 이후 일본이 조선을 식민지로 삼는 데에 큰 영향을 주었고 조선의 자주성을 훼손한 일본의 잔혹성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로 남아있습니다.